어, 모로코 역사는 너무 길어서 어, 원래 어, 아랍 사람 살았고 어, 스페인 사람 살았고 프랑스 사람 살았고 어, 베르베르인 사람 살았기 때문에 어, 우리가 어, 다양한 인종적 배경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그 모로코는 어, 북부 지역에서 가시면 만약에 탄제리 가시면 아니면 셰프샤운 어, 가시면 어, 이거는 좀 그 유럽인 닮은 사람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남부 지역에서 어, 마라케시 어, 아니면 아가디르 어, 여기서 가시면 좀 어, 베르베르인 네, 닮은 사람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모로코 가, 모로코 가시면 어, 보통 어, 북부 지역에서 음, 라밧 아니면 탄제리 아니면 샤원 가시면 어, 어, 거기는 사람들은 남부 지역보다 어, 키 작고 어, 그리고 하얀색 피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보통 아랍어와 프랑스어 사용하고 어, 그리고 우리는 안달루시아 문화는 따라하고 있습니다. 안달루시아 문화는 좀 특별한 어, 문화예요. 그 미술 있고 어, 그리고 특별한 어, 디자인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근데 남부 지역에서 가실 때 아, 만약에 마라케시, 아가디르, 네, 그쪽 네, 가실 때 보통 그 사람들은 아, 북부 지역보다 키가 많이 크고 어, 그리고 짙은 피부 색깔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보통 어, 아랍어와 베르베르 주로 사용하면 어, 문화, 문화적으로 아, 베르베르 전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